서비스로 추정. 아, 필름, 나 필름 붙이는 젤 없는데 사야겠군. 어머! 이런 귀여운 걸 보내주셨어요. 이, 이것도 집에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따지면 다 집에 있긴 해. 어, 별 귀엽다.
잠깐만 이거 들어봐.
그다음에 꽃, 꽃 스티커 좀 귀여워요.
아, 이거 예쁘다 이거는.
스톤들 서비스로 주셨고요. 서비스를 많이 주셨어요. 어, 이런 귀여운 것도 주셨다. 틴트! 잉크고요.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 이렇게 <laughs> 흔들어서,
나 엄마 표정을 <laughs> 지금.
더 이상 놀 데 없는데 저거.
흔들어서 바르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파란기가 낭낭 보이세요?
아니 이거는 어디다 집어넣어도
음.
이렇게 파란 잉크 재질입니다.
되는데 쟤는 어디다 집어넣는?
헉, 이거 봐, 예쁘지? 약간 요런 느낌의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젤입니다.
음,
이런 쪼꼬미 별 스티커도 있고요.
어, 이거 되게 자석이네 이거.
그다음에 이거는 은하수 젤. 그리고 얘는 잉크인데 수은.
어?
수은 중독?
수은 젤. 구슬 소리가 들리는데
응.
이거는 진짜 예쁘다.
좀 조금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하면은 은색 보이시죠?
응.
여기 하나 해줘.
실버 감성 낭낭하죠? 지금 완전 은빛 돌죠?
음.
이거 그냥
은 진짜 엄청난 자석젤.
다음 거 아까 다음 거.
그래서 이렇게 색깔, 이렇게 색깔.
응.
잉크도 종류별로 다 다르거든요. 이거, 어, 예쁘죠? 이거 완전 영롱한 잉크예요, 이거는 지금. 또 엄청 흔들어보고.
얘도 수은이야?
아니야, 얘는 약간 글리터. 어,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이것도 발라. 예쁘죠?
음.
약간 요렇게 돼.
어, 약간 발냄새 나는데?
이거 약간 그, 그거야. 제 일반 매니큐어 냄새 나지 않아?
어, 어.